아, 바다에 유빙이 많네요 오늘.
맞아.
아델리인가요? 아델리 같기도 하고.
아델리 턱걸인가? 아델리 같은데 대가리 새까맣죠 지금.
네, 아델리 같아요.
아델리다 아델리.
네.
아, 귀한 아델리가
겁나 귀한 아델리다 진짜. 아닌데 젠투인가? 아, 젠투네.
아, 젠트네요, 젠트. <laughs> 흰색 보이네.
이게 보이네. 아, 이제 도망.
와, 바람 한 점 없는 날씨입니다 여기는. 근데 유빙이 많아가지고.
예, 저 끝까지 들어가시면 안 돼요.
예.
예.
입구 이제 라인에.
예. 바위 데까지만.
예. 내리겠습니다.
조심하세요. 지금 저도 잠깐 배에서 내려서 저기 저희 대원님들 이제 일하시는 거 한번 보려고 <laughs> 지금 가보려고 해요. 멀리서 저기 보이시나? 일하고 계시는데 방해가 되지 않게끔 조심히 <laughs> 옆에서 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어떤 일 하시는지.
아, 이거 뭐.
진짜 멋있어요. 진짜.
여기는 안 될 거예요.
예?
미끄러질 것 같은데 여기는? 일단 해봐요.
와, 내가 지금 진짜 뭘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아, 앞에 보여줄게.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와. 아, 진짜 말도 안 나온다, 이거. 빙벽인데. 와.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진짜? 와, 말도 안 돼. 와, 진짜 너무 웅장하고 너무 멋있고, 아, 내가 살면서 언제 이런 걸 보겠나 싶기도 하고. 와, 아, 오늘 휴무인데 진짜 따라오기 잘했습니다. 와, 진짜 대박. 아, 근데 가까이 가니까 좀 무섭다. <laughs> 무너질 것 같기도 하고. 와, 빙벽 따라서 한번 걸어볼게요. 아, 좀 무섭긴 한데. 와, 무슨 말을 해야 할까? 와, <laughs> 진짜 유튜브 최초 말없이 <laughs> 여행하기? <laughs> 아, 풍경이 너무 좋아가지고 잠깐 한 10분간 멍 좀 때리고 가겠습니다. 이거는 멍 안 때릴 수 없어. 이거는 빙멍? 빙멍. 빙멍 한번 때리겠습니다. 빙멍. 와. 이제 멍 다 때리고 <laughs> 다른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가지고 또 어떤 장관이 있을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와, 조디악으로 이동.
이번엔 또 다른 곳에 왔습니다. 근데 <laughs> 여기도 장난 아니야. 아, 이게 뭐지? 어? 와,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와, 야, 남극에 이렇게 와가지고 이런 광경을 본다는 게, 여긴 진짜 멋있다. 야, 그냥 말이 안 나와요 진짜. 너무 환상적이고 너무 멋있고. 일단 남극에 온 사람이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뭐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어. <laughs> 그렇다고 내가 빙하 전문가도 아니지만, 어? 아, 내 눈앞에 150m 빙벽이 있다는 것 자체가 실감이 안 되고, 아, 여기서 그래도 높아 보이진 않거든요. 한 높아봐야 한 5, 60m 그렇게 되는데 100m가 넘는다고 하니까 실로 어마어마하죠 진짜로. 오! 와, 이거 무너지는 소리인데? 와, 이거 소리 들리면 무너지는 거거든. 아마 이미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고 있을 거예요. 이게 뭐 지구 온난화도 있겠지만 날씨 기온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진짜 많이 무너져 내려요. 저희 있는 세종기지만 해도 그 근처에 마리안소만 있는데 거기서 빙벽이 진짜 많이 무너지거든요. 그래가지고 한 10년 전, 20년 전 이렇게 비교해보면 여기 사진 속 이제 지도 그런 표시해 놓은 거 보면은 진짜 빙벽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해안가 쪽으로. 해안이 이제 바다가 많이 생기고 이제 빙벽이 다 들어가가지고 다 녹아내린 거죠. 보면은 지구 온난화가 심란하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 이제 지도만 봐도 그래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와, 방금 빙벽 소리 들린 거 있죠? 무너지는 소리인데 이거 무너지는 거 찍었으면 대박인데. 네, 또 날씨 좋은 날에 이렇게 무너지는 소리를 자주 들을 수 있어요. 보면 정말 자주 들을 수 있고, 진짜 많이 무너지는 것 같아요 요즘은 특히나 더.
이 빙하들이 좀 다 같을 줄 알았어. 같고 다 비슷하고 이런 그런 모양인 줄 알았는데 보면은 형태가 조금씩 조금씩 다 다르고 그 웅장함이 좀 달라요. 보면은 와, 이건 웅장하고 어떤 건 아름답고 어떤 건 진짜 신기하고 진짜 좀 여러 가지 감정들이 생기게 되는 빙하들이 많아요. 이 지금 빙벽도 100m 넘는 것 같은데 갈라지는 틈 사이로 아마 금방 무너질 것 같아요. 보면은 앞으로 많이 쏠려 있거든요, 빙벽이. 그러면 언제 쏟아져도 언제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은 빙벽이라고 하는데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다음에 <laughs> 세종기지 오시는 분들은 아마 못 보지 않을까. 또 다른 빙벽의 모습이 있겠죠, 대신. 아, 신기합니다, 진짜. 이걸 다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일이고, 나한테는 너무 솔직히 행운이지, 행운. 언제 이렇게 보겠어. 저 우연치 않은 계기로 남극에 와가지고 이렇게 좋은 사람들 만나고 일하고 돈도 벌고 이렇게 멋진 광경 본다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일 5일 빡세게 일하고 하루 이틀이라도 이렇게 날씨 좋은 날 나와서 이런 거 보면 아, 진짜 좀 되게 행복해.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오늘은 이제 다시 기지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 또 날씨 좋은 날 나와가지고 더 멋진 빙벽들, 남극 좀 구석구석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왔으니까 영상을 남겨야지. 사진도 찍고. 이상 혼자 영상 찍고 사진 찍기.